구독 좋아요? 네. 분들 중에 아이 정도 멤버인데 우리가 1등을 좀 원래 기대했다 이런 멤버도 있을 것 같았는데 혹시 있으셨나요? 네 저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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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얼러나저 <원래> <laughs> 데뷔 얼마 안 됐는지 아, 얼마 안 됐어요. 네, 얼마 안 됐어요. 저는, <laughs> 음. 어, 저는 보고 싶은데요. 음, 일단 저희 슈퍼엠한테 있어서의 첫 번째 투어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굉장히 조금 죄송해요. <laughs> 네, 제가 굉장히 좀큰 사이즈에서 하게 되었어요. 아레나 사이즈에서 이제 공연하게 된다고 들었을 때 뭐랄까 예전에 한 10년 전쯤에 저희가 SM 타운으로 파리나 이제 미국 이제 뉴욕 그 타임스퀘어 같은 데서 공연했었어요. 그때도 실감이 안 났었는데 그때랑 좀 비슷한 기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슈퍼엠으로서 이게 정말 꿈만 같던 그 미국 시장 미주 투어를 하게 되었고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는 팬분들이 이만큼 계신다라는 걸또 보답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음. 네. 투어 하기 전에 네, 기분. 어, 어 요즘에 어, 조금 바쁘지만 근데 우리 어, 이거 미국 투어 음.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음. 우리.

I want to say thank you to all the fans um, international who are waiting for us. And now it's time for us to go on tour. So yes. we're g o i n g to meet you guys very soon. So be <목소리> prepared. <Yes>. Yeah. <웃음> yeah. <laughs> Come <'Cause> super <we're in 웃음> 미국. Come super 미국. Cause when we jump in <laughs> 네. in the <미국으로> 구름가자. <laughs> uh, <okay. 웃음> <laughs> <laughs> 자, 루카스가 텐션 좋으니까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우리가 <laughs> <laughs> 파이팅하자. 네. <웃음> 네. <웃음> <Okay>. 자, <웃음> <웃음> okay. 세 넷. 네 여러분 우리 잘 다녀올게요. 예 파이팅 파이팅. 파이팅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파이팅. 여러분 잘잘 다녀올게요. 우리 우승 안 돼. 파이팅. 잘 다녀올게요까지만 해 우리가 파이팅 딱해줄게잘 다녀올게요. 파이팅. 오케이 좋아 좋아 멋있게 멋있게. 네. <laughs> 오케이, 갈수 있어. Plane. 안 좋은 생각. 갈수갈수 있어. 갈수 okay. okay 있어. Okay. Three, <coordinate> 여러분, 우리 잘 다녀올게요. ]ardan. 파이팅! 안녕. 미국에서 만나요. 고맙습니다.